자, 바이오하자드 또 시작합시다.
바하세븐이 co-op이 안 돼가지고 좀 아쉽.
음, 멀티 자체가 아예 없어.
음, 브이알 끼고 하니까 무섭던데 너무.
음, 아, 재밌더라고. 그래서, 응?
컴퓨터 해도 되죠?
네, 하세요.
나 방송 찍고 있니?
그렇게 브이알 유저가 점점 늘어나. 나중에 정모할 때, 예, 예, 혁호 형, 혁, 예,
그러게 지금 어, 그 브이알 타이틀을 세일 많이 하더라. 지금 십 일까지 해갖고 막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하던데?
예, 그래서 저도 봤, 저도 들었어요, 그거.
어. 아, 팝업창에 떠 있어. 아예 그냥 메인에. 그래서 아씨, 버, 그 드라이브 클럽 브이알하고 블러 언틸 던 브이알은 사야 되나 싶기도 하고. 언틸 던 브이알 만 원도 안 하더라고.
어디야?
근데 좀 있으면 오후에 이제 또 가야지. 아. 길 엄청 막힌다더만. 내 친구 지금 내려오는데 엄청 막힌다고 하더라고.
아, 저는 새벽 두 시에 출발했어요.
음. 그러니까 새벽에 출발하지 않은 이상 지금 겁내 막힐 시간이지.
그러니까요.
어, 오케이. 아, 왜 이렇게 뿌야지? 또 시점을 또 잘 맞춰줘야지. 됐다. 음, 알았어. 아직은 괜찮아. 골동, 하약, 허브. 이거밖에 없었나 내가 아이템이? 오케이. 오는 소리가 났는데.
안 오나? 내 소린가? 그러네. 아, 어제. 아, 좀 적응할 만해. 어제 잠깐 안 했더니 또 어지럽네.
응, 응.
계속 할 땐 모르다가.
아유, 내가 시골에서 램보 하니까 참 감, 감회가 새롭네.
아, 쟤 왔다. 어이, 어이.
Where in the hell you think you're going to, son?
아우!
야, 이씨, 니가 대처를 안 하면, 아, 아, 나,
아, 어떤 걸 선택이 안 되더라.
니가 대처를 안 하면 내가 테러리스트 할 이유가 없잖아.
응? 음,
어차피 전 데이터 무제한이니까 그냥 데이터 핫스팟 써도 되겠다 싶어서 그냥 써버렸죠.
음,
아, 십오 기가가 일단 한 개고, 그 다음에 이십, 이 기가씩 하루에 이 기가씩 맨날 나오고.
음.
뭐, 그럼 상관없지.
Builds this shit.
솔직히 에그를 빌려갈까 했는데 에그를 빌릴 수가 없대요.
얘가?
무조건 에그, 에그.
에그? 응.
음,
아, 체크포인트. 여긴 또 무슨 공간이야? 허브. 인벤이 부족하겠는데? 오케이, 탄.
이 층.
화학용액.
음, 오케이. 잠겨있고.
아, 이런.
뭐, <clears throat> 정신자극제. 정신자극제를 사용해서 아이템을 찾으십시오. 정신자극제.
나중에 정모한테 V, 브이알 제 거랑 형 거 들고 가면 이 인 코업은 되겠네.
음, 그렇지. 그럼 플스도 두 대 있어야 돼. 티비도 두 대 있어야 되고.
모니터 안 돼 있으면 들고 가면 되죠.
일시적으로 감각.
이쪽에 티비 하나 없겠어요, 우선. 저희 집 오면 모니터 세 대. 근데 지금 핑, 네이버 핑이 백이십일이면 그랬다.
음.
그렇게 나쁘진 않네.
아, 그걸로?
예. 한 저는 한 백육십, 백팔십 나올까봐 겁먹, 겁먹고 있었거든요. 아, 해외 핑인가 이러면서. <laughs> 근데 그렇게 나쁘진 않네. 근데 혁거요.
음.
돈 벌어야지 않아요, 레인보우?
어? 뭐라고?
<laughs> 레인보우 돈 벌어야지 않아요?
어, 돈 벌어야지. 뭐 이제 브이알 사가지고, 씨, 지금 약픽, 약픽 있어야 되고.
저 엘라 사가지고 이제 한국 살 돈이 없잖아요, 요즘.
음. 그래도 좀 모았어. 한 오천 원 모았어.
어,
유월 십사일.
제 생각에 한 십일월 달쯤에 공개가 될 것 같은데, 내용이.
그렇겠지? 십이월에 나와야 되니까.
네.
그거 열두 번 일체다 안타깝게도 아래쪽을 쓸모가 없어.
아, 졌다.
칠월, 칠월 칠일 내 생일인데. 칠월 칠일 세 명의 여대생 다 썩어버렸다. 멍청한 루카스 자식.
내가 나름 호전했네.
잭의 일지.
음.
어, 이거는 기록이 안 되는 거야?
저야 이제 뭐 돈 모으면 스킨만 사는데 다 쓰고 있으니까.
음. 얘가 그린 그림이네.
리그스 이거 재밌어요?
응?
그 뭐, 로봇, 아, 브이알 축구 게임이라나?
아, 링스, 링스.
로봇, 예.
링스 재밌더라.
음.
아우. 아하. 요런 분위기. 어? 여기 또 문이 있네? 뭐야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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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이런 씨.
네, 잠시만요. 저, 작은 어머니 오셔가지고, 인사 좀 드리고 올게요.
응. 와, 이거 뭐 괴물이야. 어우씨. 오. 이제 이런 것들이 나오네. 산탄총 탄약. 화약? 이거 저 밖에, 밖에 있는 것 같은데. 이게 뭐야, 뭐야?
좋은걸. 내가 지금 어디야? 계단. 권총탄.
아, 예, 형님.
응?
아, 이제 애들이 많이 와가지고
음, 그래. 아, 세이브 포인트.
파티는 더 이상 못할 것 같아요.
음, 알았다.
예, 형님. 저 추석 잘 보내시고요. 저 상황 되면 다시 들어오겠습니다.
음, 음,
아마 게임을 하고 있을걸요.
음, 그렇겠지.
예. 네, 나중에 파티 다시 들어올게요.
그래, 명절 잘 보내고. 음.
예.
코튼에게 저 망할 놈들이 날 찾고 있어. 하지만 이 기회를 통해 당신은 탈출할 수 있을지, 있을 수, 탈출할 수 있을지도 몰라. 탈출하려면 개머리처럼 생긴 세공품을 찾아야 해. 지하 해부실에 하나 있는 걸 봤어. 찾아. 그게 너에게 나가는 열쇠야. 그리고 트래비스. 왜 아까 그거 읽은 거는 왜 여기에 저장이 안 되지? 일단 저장합시다. 음, 이렇게, 이렇게 좀 해야 되나? 아, 이게 안 하다 또 하면은 또 어지럽네. 음, 뭘 넣어야 되냐. 화학약품이. 샷건탄. 샷건탄. 거의 뭐 다 써가고 늘 것, 늘 것도 없네. 아직은 괜찮아. 총알은 수. Lockpick. 자, 일단 지도를 보자. 세이브 포인트. 음, 지하로 내려가야 되겠군.
안 깨지네. 아, 이쪽 먼저. 이, 이 저책은 대체 뭐야? 왜 이래 이거? 잠깐만. 얘 자꾸 메시지 보내는 거지? 어! 아, 저 씨. 어? 안 죽었어? 오, 씨. 어. 아, 소름 돋아, 씨. 어. 아, 바이오하자드에도 예로운 식스에도 이런 비, 비슷한 애가 있었는데 이게 또 일어나지 않겠지? 에이씨. 열다섯 발. 아, 저런 거 뭐야?
여긴 뭐고? 여기부터 수색. 아, 이런 거 다 뭐지? 어, 권총. 아, 새끼 저거. 어, 깜짝이야. 여긴 뭐지? 뭐야? 루카스, 내가 탈출 시도하는 남자를 잡았다. 제일 왼쪽에 있는 소각로에 가둬놨으니 다시는 도망칠 수 없을 거야. 다 되면 그 남자를 꺼내. 문은 어떻게 여는지 알지? 기억해. 세 개의 A와 손자국을. 여자는 알아서 하고. 소각실 메모. 그러니까 아까 그 메모가 이게 왜 저기가 안 됐지? 뭐야? 어이, 깜짝이야, 이 새끼. 와, 씨, 봐라. 어, 깜짝이야, 이씨. 아, 이것들. 갔네. 화약. 어떻게? 자, 보자. 세 개의 A와 손자국과.
세 개의 A. 알아? 이렇게 하고 이렇게 열면 되나? A. A. 얘, 얘는 뭐였지? 이렇게인가? 세 개의 A와 손자국을 제일 왼쪽에 있는 소각로에 가둬놨으니 이건 뭐야? 어? 아, 얘가 타마라. A가 세 개. 그렇지. 어, 어, 쉣! 어, 쉣! 으아! 어. 아, 씨. 아. 다시 시도. 아, 무섭다. <laughs> 아. 강화된 권총, 강화된 권총. 유형을 변경합니다. 아, 이거 또 해야 돼. 아, 잠깐 쉬었다 합시다. <laughs> 아, 힘들어.